반갑습니다. 먼저 포트리스 배틀로얄 쇼케이스 더 배틀로 인사드리는 탁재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 이 자리를 저와 함께 빛나는 우리 많은 스타분들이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와주셨습니다. 인터넷 세상의 별들로 군림하는 분들을 한 번 한 번씩 모셔봤습니다. 먼저 포트리스 팀의 주장 우리 쿨의 이재훈.
네.
야,
오케이.
지금 뭐 사실 아침에 일어나면 쿨 노래 나오지, 점심 때 밥 먹으면 쿨 노래 나오지, 저녁 때 잘만 하면 또 발라드 쿨 노래 나오지.
네.
정말 이 쿨 쿨 쿨 쿨 쿨 쿨 쿨 자고 싶습니다.
오늘 포트리스 팀의 제가 팀장을 맡았습니다. 맞습니다. 물론 나이 때문에 뽑힌 거 맞고요. 네. 아무튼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하기 뭐 제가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라.
워낙 유명한 분들이니까 아닙니다.
네. 그래도 그래 본인이 네, 악어부터.
우리 옆에 있는 악어부터 한번.
네, 안녕하세요. 게임 크리에이터 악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에?
아니야. 저는 오늘 아주 막중한 임무가 있습니다.
예.
또 여기서 제일 잘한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한 3인분 3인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이스. 3인분! 좋아, 좋아. 자, 다음 분은
네. 안녕하세요. 인터넷 방송 4대 여신
네?
BJ 엣지라고 합니다. 뻔뻔하지?
우리 엣지 씨는 우리 저 포트리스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십니까?
네. 저는 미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정말 그 맡기 힘들다는 미모.
네.
웃어.
막기 힘들다는 미모를 담당하고 계시네. 예.
아, 웃겨서 웃는 게 아니고 사실 미모는 팀에 어떤 도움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사기. 팀원의 사기를 올려주기 위해서.
그렇죠.
사기.
아, 미모가
전부 다 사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분.
아, 반갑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유튜버 과주비입니다.
예. 이거 방금 한 건 로보트 춤인가요?
아, 예. 포트리스 춤. 방금 딱 머리에서 떠오른 춤입니다.
아, 그래요. 꽈뚜루. 꽈뚜루가 실력이 대단하죠, 우리 꽈뚜루.
아, 꽈뚜룹입니다.
아, 꽈뚜루. 꽈뚜루.
확실히 탁재훈 씨가 MC를 잘 봐요.
예. 꽈뚜루. 아.
농담이고 연습을 좀 열심히 했는데 확실히 악어 형과 제가 좀 에이스가 되지 않을까.
예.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예, 아, 저희는 세 명.
네, 저희는 특별히 세 명인데 게임은 또 이제 한 명만 하고요.
네. 네.
네, 저희가 또 구독자 수로는 가장 애기입니다, 여기서. 네. 90만 유튜버 저희는 띵동띵동 배꼽빌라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포트리스 팀을 상대할 배틀 로얄 팀입니다. 자, 먼저 팀의 팀장을 맡고 계시는 데니안 씨입니다.
먼저 우리 킹기훈.
야, 아니요, 아니, 데니안 씨, 화면이 여기를 비치면 이분을 소개해야 되는데 저쪽을 먼저 소개해야
아, 우리 정인이 또 나중에 맨 마지막에.
카메라가 당황하셨잖아요.
아, 저부터 할까요, 그러면?
너부터 해야 돼.
예.
저분은 나오지도 않고 이름만 나왔고 이분이 얼굴이 나왔어요.
인사.
네. 아, 예. 저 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BJ이자 유튜버이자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킹기훈이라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십니까, 여기서?
예?
이 팀에서 어떤 역할을?
팀에서 그 사실 숨은 변기 같은 느낌?
숨은 변기요?
변기.
병이요, 병.
숨은 변기 느낌이요.
숨은, 그러니까 잘 못 찾는 화장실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변기. 근데 저희 팀이 제가 잘하는 줄 잘 모르더라고요.
변기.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원석.
킹기훈 씨 게임 잘해요?
아, 게임은 잘 못하는데 <laughs> 포트리스를 좀 칩니다, 제가.
오.
예. 아니,
아, 이렇게 치는 거. 자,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다음.
자, 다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그 현재 792만 유튜브 채널
예.
음악 뮤직 크리에이터 빅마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구독자 첫 100만 양띵이라고 합니다.
양띵!
양띵. 자, 이정 씨죠?
예.
알겠습니다. 이정.
안녕하십니까. 네, 2002년 데니안 씨와 왕게임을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된 정말 오래된 인연. 정말 부팀장 이정입니다.
아니, 지금 이정 씨 저 화면에 보면 옛날에 그 베트남전 있을 때 그 베트남 군인 같은 느낌이 확 물씬 들어요.
아, 동굴에서 한 20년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건강해 보여요.
약간 플래툰 같은 느낌 있잖아요. 어쨌든 오늘 최고의 그 강자들이 모인 이 자리입니다. 오늘 소감 한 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표로.
뭐 갑자기 소감이요?
예, 예. 갑자기는 이렇게 진행하는 거예요.
아, 일단.
아니, 유튜브 안 해봤어요? 유튜브 안 해봤냐고요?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자연스럽게.
유튜브 해봤어요?
아니요, 아직 저도 안 해봤어요. <laughs> 저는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요? 이게 각오입니까? 포트리스 사행시 가능합니까?
너 싫어하겠어.
왜 하지 말아요?
연예계 짬을 이게 한 배우고 저 아직 신생 유튜버거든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꽈뚜룹 좋은 질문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포트리스 됩니까? 포.
아유, 저 그 생방송이랑 지금 할 수 있어?
포. 한 명씩 하세요. 여기 한 명씩.
왜?
포트리스.
그럼 저도 제가 또
기훈이는 왜 빠져요?
아니, 저는
아니 근데 그쪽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쪽까지 안 가네.
하자.
자, 먼저 포,
해봐.
포트리스가 돌아왔습니다.
트,
트집 잡을 일이 없어요.
리,
리제.
스.
스피드하게 발라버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마무리.
배틀로얄 가시죠.
아, 배틀로얄 가시죠.
배틀로얄 오늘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틀.
이거예요.
틀이 빠지도록 때려드리겠습니다.
로.
로. 로라 보자.
아, 저희 동네는 놀아보자라고.
아, 저분이
예, 인상 펴. 왜 그래요? 저희인데.
재밌네요.
놀아보자. 갑자기 연결이 잘 안 돼요.
얄 들어볼게요.
하필 얄이네요.
얄.
얄 들어볼게요.
얄 잡아보지 마세요.
얄 잡아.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경기에 앞서서 양팀 분들의 각오를 마지막으로 한 번씩 들어보고 저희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팀장님 먼저.
글쎄, 저희는 예전에 그 얼마 전에 사전 미팅을 할 때도 저희 팀이 전체 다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만큼 저희들이 단합되고 이제 팀이 딱 진짜 단단하게 이렇게 뭉쳐 있다는 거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때 저도 들었습니다. 다 같이 뭐 모인다는 얘기를 듣고 그때 당시 술이 많이 취하셔 있던데.
예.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은 그냥 이 게임은 그냥 당연히 이긴 거.
아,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뭐 긴장되거나 이런 게 없어요?
아, 전혀 없고 지금 뭐 발 사용하려고 그러는데 뭐 여기서.
아, 그러니까요. 예. 정말 기대됩니다. 오죽했으면 발을 사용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배틀로얄 팀.
네, 사실 그 전력으로 보면 저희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네. 네. 인정하시네요.
네, 그리고 설문조사 했다고 하는데 그때도 우리 포트리스 팀이 이길 것이다가 대부분이었대요.
네.
그래서 저희는 사실 잃을 게 없습니다. 지면은 당연한 거고 우리가 이기면 대단한 거고 하지만 포트리스 팀은 우리한테 지면은 어떻게 감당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 뭐 아쉬운 거죠 뭐. 네. 다음에 더 잘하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 양쪽 분들 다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계획들이 있는 것 같고 좋습니다. 저희는 본격적인 양팀 대결 포트리스 팀과 배틀로얄 팀의 게임 앞서서 잠시 저희가 준비하는 시간을 갖고 저희가 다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게 지금 실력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네, 실력이랑도 관계가 있고 약간 운도 조금 따라줘야 되는데요.
운도 따르고.
네, 초반에 이제 아이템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 좀 유리할까요? 좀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좀 떨어져 있는?
초반에는 조금 전투를 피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처음부터 싸우지 말고.
네, 맞습니다. 끝까지 체력을 많이 유지를 해야 돼서 네, 맞습니다.
전략적으로 싸워라. 네, 지금 자, 저게 뭐죠?
지금 이제 낙하 그 위치를 지금 정한 다음에 지금 각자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네.
이게 어느 정도 잘 배분된 것 같아요.
위치가 진짜 중요합니다.
네네. 아, 이 사람들 지금 낙하로 내려오는 거죠?
네네네, 내려오고 있습니다.
3초, 2초, 1초 다 내려왔나요 이제?
네, 이제 게임이 시작됩니다.
위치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게임이 시작됐군요.
지금 옆에 보이면은 아이템 박스가 있거든요. 이제 저런 거를 많이 네, 주워 먹어서.
먹어야 돼요? 아, 저도 주워 먹어야 되구나.
네, 왼쪽 아래 보이는 곳에 아이템 파밍을 좀 많이 해둬야 됩니다.
지금 배틀 이정이 양띵, 저 회오리가 뭐예요?
회오리는 이제 탄을 쏘면 저 회오리 바람을 타고 다른 곳으로 이제 날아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회오리 쪽에는 공격을 안 하는 게 조금 좋습니다.
아, 안 하는 게 낫구나.
네. 이제 마블님이 지금 파워샷을 이제 날리고 있거든요.
쏘는 거야? 빅마블이 쏘고 파워샷 날리고 있네.
네.
저기 뭐야? 또 내려오는데?
좀 엉뚱한 곳에 지금 공격을 하셨고 지금 또 이제 아이템이 계속해서 떨어지거든요.
빅마블 아까 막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은데.
양띵님이랑 엣지님이랑 지금 근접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양띵과 엣지가 데니안.
지금 데니안님 쪽에 핵이 떨어진다는 사인이 네.
저게 핵이에요? 핵 떨어진다는 사인.
저쪽으로 핵이 떨어지면 네, 저걸 맞으면 그냥 죽거든요.
피해야죠. 아, 그럼 빨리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지금
빅마블님도 지금 체력이 많이 남아 있어서
빅마블은 뭐 계속 아이고 빅마블 죽은 거 아니야?
진짜 연맹 우리 둘이
아니요, 아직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네. 지금 양쪽에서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거든요. 데니안님 빨리 도망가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악어님이
아, 어디로 도망간 거야?
데니 형님 지금 약간 위험한데요 지금.
악어가 지금 뭐예요? 저게 뭘 쏘는 거예요?
수류탄을 쏘는데
저기 뭐야?
우리 데니 형이 5등으로 마치셨습니다.
아, 데니안.
다행이야 5등이라서.
5등.
악어님이 방금 데니안님을 죽이셔서 네, 데니안님께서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네, 맞습니다.
네. 다 뺏었어요? 아, 그렇게 아꼈던 아이템인데.
아, 내 건데.
아, 진짜 아깝다.
아, 내 건데.
저럴 줄 알았으면 미리.
악어 혼자 남았습니다.
붙었다.
악어 혼자 남았어.
정이랑 붙었어.
지금 악어님이랑 이정님이랑 네네네.
붙었어? 자, 배틀 이정.
아, 이정님이 지금 도망가기 전에 조금 맞췄거든요.
바로 도망가셨네요.
게임 나눔 거기 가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악어님도 이제 자기장 안으로 들어오셔야 되거든요.
네.
아, 또다시 이정님과 같이.
악어 옆으로 또 갔어.
또 갔네.
정이 잡으러 갔어. 정이.
무조건.
야, 이게.
자, 이거 어떻게 되려나?
방패가 다 펴지기 전에 악어님께서
악어야.
악어가
죽여버렸습니다.
악어랑 양띵이랑 남았습니다.
오, 두 에이스가 남은 것 같아.
에이스들의 대결입니다.
와, 진짜 에이스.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와, 저거 뭐야?
보자.
제 거가.
자, 양띵.
보여줘, 보여줘.
자, 뭐죠?
전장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많이 줄어들었죠.
네.
지금 누가 좀 힘이 좀 남아 있나요?
계속 줄어드네?
지금 양띵님이 아무래도 자기장 안에 있다 보니까
붙었어.
피했어, 피했어.
네, 서로 지금 좌우에
악어가 뭘 쏘는데? 아, 좌우에 배치돼 있네.
네, 거의 최후의 전투가 되지 않을까.
어떻게 저렇게 빨리 피하지?
끝났다.
쐈죠? 레이저건 쐈죠? 레이건.
맞았다, 맞았다.
아닌데? 뭐야?
아니야.
뭐야?
역시 악어입니다, 악어.
와.
우리의 에이스.
레이저.
뭐야?
와. 아, 예, 상품 바로
아니,
자, 악어 리액션 한번 해주세요. 악어 리액션. 좋아요.
아니,
우리 지금 악어 개인 방송 같이 하고 있죠?
네.
아, 지금 팬분들한테도 한번 인사해 주세요.
개인 방송에서도 한번
아, 우승을 했으니까.
아, 우리 팬분들 어쩔 수 없이 제가 또 이겨버렸네요. 아싸리 그냥 또 이겨버렸네.
자, 이번 이제 경기는 개인전입니다.
잠시만요.
그런데 일반 시청자분들도 참여할 수 있게끔 저희가 초청을 해
아, 진짜요?
먼저 들어와 주세요.
재밌겠다.
됐습니다. 아, 전체 공개.
들어오고 계십니다.
일반 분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진짜 들어오고 계세요. 오.
뭐 다른 사람들이요?
네.
누구예요?
와, 여기 보시나요? 제 사진 한 방.
와. 자, 이제
와, 진짜
와, 20개의 탱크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야.
아까보다 훨씬 많은 참여자가 있어서.
그러네. 야, 이거 모르겠다.
네.
이거는 뭐 한참 예상 못 하겠는데.
진짜
나는 제일 궁금한 게 제일 먼저 죽는 사람이 좀 너무 궁금합니다. 이 중에 포타고가
악어님이 레일건 궁을 지금 쓰는 모습인데
오. 누구야? 오.
빅마블
아, 악어가 지금 꼴찌를 했습니다, 우선.
악어님이 지금 마블님을
야, 대박.
팀.
악어님이 지금 마블님을 잡아서 마블님이 지금 네, 제일 먼저.
마블, 아, 마블 누가 죽었?
네, 제일 먼저
우리 악어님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아니, 악어가 죽였구나. 네.
기훈아, 우리 연합이야. 나 치지 마.
양띵님이 레인보우 빔을 가까운 분들에게
확인.
야, 흑룡이 잡아.
이야.
흑룡이 잡아, 흑룡이.
자, 뭐
지금 여기저기서 그저 공격이 오고 있어서
네, 우리 저 게임하면서 서로 이야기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맞습니다.
아니 아까 판에서 엄청 잘했던 우리 양띵님께서
양띵님이 지뢰 당했어.
아싸보!
엣지
더블 킬!
지금 계속 죽고 있어요.
엣지 죽었어? 아직 살았고.
양띵님 죽으셨고 우리 옆에서 조용히
양띵 죽었어요?
네,
우리 이정 형님께서 죽으셨는데 어쩌시다가.
아, 이게 뭐 전혀 예상을 못 하겠네.
네.
우리도 엣지님도 그냥 걷다가 예, 지뢰에 밟아 혼자 죽었습니다. 예.
아, 산책하다가.
예.
아, 너무.
마실 나갔다가.
네.
갑니다, 갑니다.
이재훈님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공격을 당하고 계세요.
재훈이 공격을 견제를 많이 당하네.
흑룡이 뭐야?
야, 죽었어.
악어.
아, 재훈이 죽였지?
네, 악어님이 옆자리에 계신.
아, 악어가 재훈이 죽였네. 또.
안모스님 살아계시고.
이제 서든 데스가 시작돼서
뭐야?
지뢰, 지뢰.
아, 지뢰 같이 겹쳐 있었구나.
말씀드리자마자 아이템 먹다가 지뢰를 밟고.
네. 아이템 먹다가
아, 지뢰 겹쳐 있었네.
자, 저희 다 전멸입니다.
다 전멸이네요.
자, 이게 그러니까 말이죠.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다 살아남으신 거잖아요.
아, 역시 네.
맞습니다.
흑룡님이 체력도 많고 지금 쉴드가 있어서 오래 버티고 네.
지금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와, 이건 아이템이 와.
와, 흑룡.
돈을 많이 쓰셨나?
네.
자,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흑룡님께서
흑룡님, 와.
흑룡님.
pentakill을 네, 하셨네요.
흑룡님 축하드립니다. 흑룡님. 이야, 대단합니다. 흑룡님. 비룡. 우리 저 빅마블 씨가 개인기가 좀 있죠?
예?
개인기가.
아, 개인기 예 있습니다.
비트박스가 좀 개인기죠.
마이크를 한번 좀 주시면
아, 예, 비트박스 좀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를 한번. 예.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걸 듣는다고?
뭐죠? 뭐죠? 우와! 오. 우와.
아 예.
야, 저게 진짜 입에서 나는 소리예요?
빅마블.
아, 뭐 막 밑에서 트는 거 아니에요? 고개 숙이고 있던데.
근데 1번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오, 시작됐습니다.
자, 준비.
우리 배틀로얄 팀 파이팅 한번 하시죠. 파이팅!
포트리스 파이팅!
킹기훈님 맞춰서 좀 해주세요. 킹기훈님.
아, 예, 죄송합니다.
어디로 가? 중앙에 어디 있어?
Let's go.
우와, 여기다요.
와, 몰렸다.
이 맵은 아까처럼 그 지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뢰 조심해야 되죠.
초반에 이제 지뢰 받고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초반에 지뢰를 조심해야 된답니다. 마지막 판인 만큼.
네, 지형지물을 조금 조심해서.
그렇죠. 허무하게 죽을 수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런 저런.
핵피해, 핵피해. 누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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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
왼쪽.
아니, 아니, 거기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
어디 어디?
떨어지죠.
어디? 어디?
위에 위에 위에.
엣지님이 핵을 피해서 자기장 밖으로 도망갔거든요.
앞에 지뢰 조심하세요.
엣지님 걸어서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못 들어가고 죽었습니다.
기훈아, 내 안으로 들어온나?
나는 뭐
졸로 날랐는데, 있네.
날랐네.
어떡하겠다. 아, 알겠다, 알겠다.
야, 긴장해, 긴장.
아고, 아고.
낙하산, 낙하산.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훈이.
오, 무서워.
양띵. 꽈뚜룹.
위에 있어. 아.
양띵님이 지금 이제 공격을 하기 위해서 내려왔거든요.
야, 이거 위험하다.
하지만 바로 날아가 버린다면 여기서 위로 노렸다면
아버님이 이동탄으로 지금
죽었지?
아니, 아니, 아니.
도망갔어?
공격을 피했습니다.
3, 2, 1.
거기 있으면 안 돼, 양띵.
가자!
아, 레이저빔.
기훈이랑 가자!
레이저빔.
양띵님도 피하셨거든요, 지금.
두명 죽었어.
아니야, 양띵, 양띵.
양띵 살았어, 혼자.
야,
정이랑 아니야, 정이도 살았어.
꽈뚜룹님이랑 악어님이랑 좀 뭉쳤거든요.
뭉쳐있네, 진짜.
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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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있으면 안 돼.
아, 빼요. 아, 빼요. 아, 빼요.
지금 양띵님이 자기장 안에 있고 악어님이 밖에 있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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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저 악어님이 안에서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가 버리기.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마지막에 치열하다. 야, 악어, 아.
안 돼. 안 돼.
아.
저쪽 난리 났어.
자, 이렇게 해서 포트리스 배틀로얄 THE BATTLE 최종 우승팀은 배틀로얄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 팀 이겼다.
진짜로. 100만 원 대박. 야, 모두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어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야, 진짜 멋졌다. 야, 자, 무대로 나와주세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야, 멋졌다.
아,
자, 포트리스의 새로운 도전 포트리스 배틀로얄 다 같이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배틀로얄 우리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우리 많이 소통해서 앞으로 또 좋은 아주 더 좋은 게임 좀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고.
네. 네. 항상 유저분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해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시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배틀로얄, 포트리스 배틀로얄 이 게임 같이 정말 좋은 분들이랑 재밌게 하게 돼서 너무나 즐거웠고 정말 그 2002년으로 돌아간 것 같은 정말 약간 좀 이렇게 뭉클한 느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더 좋은 게임, 재밌는 게임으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포트리스 배틀로얄 화이팅!
오늘 정말 옛 추억 다시 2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고요. 아무튼 그 20년 만에 다시 돌아온 배틀로얄 정말 다시 돌아와줘서 고맙습니다.